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나중에 자유무역을 찍어주기 위해 기업가를 미리 키워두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안 해도 알아서 성장하긴 할 텐데 초반 한정으로 권위로 세금을 더 걷는 것보단 내가 키울 이해 집단을 키우는 게 더 효율적인 것 같더라고요. 건물은 최대한 가구, 유리, 방직 위주로 건물을 올려줍니다. 그 외에 다른 수요는 수입으로 충당할 생각이에요. 인구가 모자라서 전쟁을 하려고 합니다. 스페인이 도와줄 것 같네요. 네, 전쟁을 안 했습니다. 먹은 땅 개요를 확인해보니 조세 역량이 모자라네요. 그리고 건물을 살펴보니 개판이네요. 그래도 인구를 확인해보면 아주 마음에 드네요. 어디까지 편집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내정하는 부분 보실 분은 풀버전으로 확인해주세요. 뭔가 이상한 점을 느끼셨을 텐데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요약하자면 프랑스 만세. 이 전쟁 때 네덜란드령 동인도 회사를 가져왔어야 했는데 까먹어버렸어요. 베네룩스도 통일했고 이젠 공장만 열심히 지어주면 됩니다.